네, 안녕하십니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보령의 츄어블 멀티 비타민과 함께합니다.
네.
쇼호스트 송미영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성훈입니다.
아!
<laughs> 와, 저희 1시에 이어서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어요.
네, 이게 보령의 츄어블 비타민을 위해서 저희가 중간에 보충을 했죠.
네, 음, 네. 음.
비타민 보충을.
그쵸, 그쵸. 비타민 보충을 조금 했는데, 진짜 뭔가 비타민 약이라는 생각이 조금 더 앞서셨잖아요.
네.
저도 좀 그랬거든요. 뭔가 약이라는 느낌이 조금 나면서 물과 함께 먹어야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항상 받았던 게 바로 비타민인데, 오늘은 뭔가 약이란 느낌보다는 뭔가 이렇게 좀 과자?
음, 음,
사탕? 약간 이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아이서부터 어른들까지 함께 같이 먹기 좋은 chewing chewable한 이렇게 씹을 수 있는 멀티비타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진짜 색깔도요, 노랑노랑한 게 되게 패키지부터 이렇게 너무 예쁜 색이잖아요.
음,
근데 맛도 진짜 괜찮아요.
맞아요.
아까 먹어봤거든요.
무슨 맛인 것 같던가요?
이게 여러 가지 과일을 갖다가 합쳐놓은 듯한 그런 맛이고요.
음,
그냥 제가 예전에 물로 마시는 그 비타민을 갖다가 물을 안 먹고 급한 마음에 아, 그냥 비타민인데 조금 시겠지 하면서 먹어봤어요.
오,
근데 그냥 신 게 아니라 못 먹을 정도로 시큼해가지고 약간 맛도 나면서 절대 그냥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그 이후로부터 딱 들었거든요.
아, 음,
근데 요건 여러 물이 없어도 그냥 뭔가 사탕처럼 녹여서 드실 수 있는 굉장히 간편한 스타일이에요.
음. 맞습니다. 그냥 캔디 종류라고 생각하면서 드실 수 있는 chewable.
네, 네,
근데 영양 보조제죠.
네, 맞아요.
그래서 비타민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5종류의 비타민과 2가지 미네랄까지 함께 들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비타민 A, 그리고 C, D, 그리고 B1, B2 이렇게 필수 비타민 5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 안에 아연 그리고 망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필수, 우리 몸에 정말 필요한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 이렇게 총 7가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미네랄까지. 맞습니다. 근데 좋은 게요. 보통 이거를 하나씩 따로 영양제를 드신다고 하면은 7번을 드셔야겠죠.
맞아요.
근데 저희는 하루에 한 정, 1회로 딱 끝나니까 너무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거죠.
네. 오, 괜찮다. 간편하죠. 그리고 저는 정말 좋았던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하고 꼭 먹어야 되는 그 비타민은 아침에 안 먹고 나가면, 급한 마음에 안 먹고 나가면 이렇게 며칠, 몇 날 며칠 이렇게 거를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급할 때도 그냥 하나만 싹 집어가지고 입에 탁 털어넣고 그냥 가면 되니까 그게 진짜 뭔가 내 건강을 꼭 이렇게 뭔가 신경 쓰지 않아도 정말 손쉽게 지킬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차 안에다가 한 개 한 통 넣어두시거나 아니면 회사 책상에 두시거나 그러니까 부엌에서 딱 두시면요.
네네. 괜찮다.
그냥 뭐 계란 후라이 하다가 깜빡해서 그냥 먹고 운전하다가 하나 드시고 이렇게 간편하게 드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굳이 단점이 딱 한 가지 있다면 너무너무 맛있고 사탕 같아가지고 하루에 한 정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손이 가니까 여러분들 그거 조금만 이렇게 자제를 해주세요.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두 개, 세 개 드셔도 상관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한 개만 드셔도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다 채워주시고 만약에 두 개, 세 개를 드시면 비타민 많이 먹었을 때 우리 소변이 비타민 소변 <laughs> 느낌 아시죠?
네. 그치.
그렇게 되시겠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는 한정없이 비타민을, 내 건강 챙기려고 한정없이 하루에 그 용량 이상을 먹어버리게 되면은, 우리 몸에 필요한 그 양만을 빼고는, 제외하고는 다 소변으로 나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루에 딱 우리가 권장량인 한 알만 드셔주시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나, 네, 싶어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먹는데 되게 과즙미가 발산하는 뭔가 과즙미 탁탁 터지는 그런 맛이어서 되게 끌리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이들도 이거는 뭐 보조제를 먹는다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맛있는 사탕 먹는다.
네.
그래서 진짜 애기들 같은 한 세네 살 애기 같은 경우에는 간식 달라고 할 때 아니면 뭐 잘했다고 칭찬해줄 때 요거 하나씩 줘도 아, 맛있는 사탕이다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특히나 우리 애기들 같은 경우는 약이라고 생각하면은 안 먹으려고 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비타민 같은 경우도 물이랑 같이 먹이려고 하다 보면 애기가 막 안 먹는다고 떼써가지고 굉장히 좀 곤욕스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셨을 그 우리 어머님들 많으실 거예요.
음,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미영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우리 누구 미영이 오늘 숙제 잘했네 하면서 그냥 하나.
음,
애기가 이게 약인지